지금부터는 본격적인 탐험, 커플 야생을 할 텐데.
본격적인 야생에 나선 이지쉐어 커플. 닭농장을 만들다 불을 내고 그 와중에 마녀까지 놀러오게 되는데.
안돼, 우리 학기 어떡해. 잠깐만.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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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짜잔! 어때 이거?
와, 이거 뭐예요?
이거 또 이제 제가 이지님 쉬실 때 지코바 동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와. 우와.
아, 박수!
우와. 우와, 저거 가운데 이 캐릭터도 쉐어님이 만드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거 그때 우리 여기서 마녀 죽었잖아. 근데 이제 내가 이거 만들다 보니까 여기를 지킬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바로 기념비를 세웠죠.
와. 네.
우리가 용암이었는데 자꾸 애들이 죽으니까 제가 이걸 물로 바꿨거든요?
음. 네. 저 소 왜 저기 있어요?
근데 이게 자꾸 이렇게, 아, 소요. <laughs> 아, 여기 있는 소들 아니면은 여기 이제 뭐 돼지 닭들은 이렇게 운동을 해요.
소 왜 저기 있죠? 네.
수중, 이게 수상 지금 운동이에요.
아.
자꾸 거슬러 올라가면서 육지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작업.
네. 아, 동물 복지가 좋네요.
야, 너 거기 안 내려오냐? <laughs> 잠시만.
<laughs> 저 소 저기 박힌 거 아니에요?
야, 야, 소자야. <laughs> 탈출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잠시만.
네. 안 나오는데? 저기 쟤 <laughs>
쟤 옆에 뭐야? <laughs> 아니, 이게 의도치 않았는데 친구들이 이렇게 자꾸 그 수상 레저를 여기서 하더라고.
어, 뭐야, 뭐야. 와, 쟤네 와, 쟤네 즐기고 있네 지금.
아니, 그니까. 그러면서 이제 우리의 식량 문제가 다 해결이 됐어요. 제가 여기다가 이제 다 키웠거든요, 이거.
와.
<laughs> 잘했죠, 그쵸?
네. 이거는 인정드릴게요.
역시 마크의 신.
와, 쩐다.
역시 건축하면은 뭡니까? 바로 쇠탄. 아, 그리고 여기 제가 바로 바베큐장까지 만들어놨어요.
겸손함이 없으세요. 예?
<laughs> 고기를 얻어가지고 바로 여기서 구워가지고 우리 식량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어머.
어때요?
와, 대박이다. 근데 얘네 너무 많아서 1 마리만 잡을 수가 없는데?
<laughs> 희소들 많지.
얘네 왜 여기 다 모여있어 근데? 뭉쳐있어 여기에?
아, 여기 왜 다 뭉쳐있냐고요?
어, 이거 다 새끼 소들만 뭉쳐있는데?
<laughs>
얘네 뭐야?
여기 낀 거 아니에요? <laughs> 잠시만.
약간 미운 오리 새끼도 아니고 닭들이랑 어머, 어머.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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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 빨리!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어? 가가지고 빨리 숙제하고 해야지. 일단은 지금 우리가 식량도 확보했으니까 바로 지하로 내려가서 다이아 세트를 이제 좀 구해야 되지 않을까. 다이아 세트 구한 다음에 마부를 한 다음에 바로 엔더 드래곤 잡으러.
오. 다이아 구하면 먼저 할 거 있지 않아요?
뭐요?
저한테 프로포즈.
<laughs>
다이아 세트 구해 오시면은 그거부터 하셔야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저는 가죽 바지는 만들었습니다. <laughs> 저 어때요? <laughs> 가죽 바지.
뭐야. 어, 완전 구려.
와우. 2021년 이 시대의 패션을 책임질.
어, 너무 구려요.
구리다고요? <laughs> 아니, 똥 싼 거 같다는 무슨 소리야.
네. 똥 싼 것 같아요.
어이 어이 어이. 이거 근데 가죽을 빨리 구해서 입어야 돼요, 이지님도.
네.
안 그러면 죽어요, 이거. 아니? 아, 잠깐만.
보이세요?
와우.
<laughs>
저의 웅장한 모습.
와, 잠깐만요, 이진님 저 좀 볼게요. 혹시 헬스 3대 몇이세요? <laughs> 아, 500 치세요?
저 500이요.
야, 근데 우리 되게 잘 어울린다. <laughs> 잠시만.
그쵸?
저는 바지만, 우리 이진님은 위에 갑바만.
상의만. 이렇게 둘이 모여서 1 인분을 한다.
야, 역시 이게 바로 이지 쉐어 커플, 그쵸?
팀플레이.
아니 근데 이거 가죽 그냥 이것만 만들고 가자. 귀찮다, 그치? 근데 우리 얘기 옆 듣고 있는 얘 뭐죠?
어. 얘가 지금 우리 작전 다 눈치챘다.
<laughs> 얘가 스파이다! 죽여!
우리 작전 다 눈치챘다.
죽여! 죽여! 빨리! 나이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Let's go.
Let's go.
근데 이거 어디 팔까? 우리 밑에다가 만들까 이거? 다이아몬드 찾는 동굴로?
아, 여기 집 안에 만드는 건 어때요?
집안에다가요? <laughs> 아, 여기다가.
우리 여기 우리만의 그게 있었잖아요.
잠깐, 저거 뭐예요? 이 창문에 소 여기 왜 있어요?
뭐야?
<laughs> 아니, 소 똥꼬 뭔데요? <laughs>
아니, 여기서 똥 싸나 봐요.
아, 쟤도 스파이 아니에요? 제가 죽이고 올게요.
아, 우리 계획을 다 엿듣다니.
우리 계획을 엿들은 자 살아남을 수 없다. 죽여! 죽여! <laughs> 넌 또 뭐야? 죽여! 죽여! 다 죽여 그냥. 횃불을? 잠깐만, 여기서 자꾸 뭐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저 뭐예요?
어, 소! 눈 마주쳤어, 지금.
<laughs>
지금 눈 마주쳤 아니,
아니 여기 <laughs> 잠깐만, 완전 동물농장 된 것 같아 여기. <laughs>
어디에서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는 거지?
아니 그니까, 아니 알 수가 일단 그냥 우리 갈 길 갑시다 이거 빨리.
아니.
이거 오면서 약간 계단, 아니 그렇게 막 파면 안 돼요 <laughs> 이진님.
왜요?
그건 절벽 만드는 거고, 여기 이제 계단식으로 만들어야지 우리가 다음에 올 때도 편해요. 뒤에서 오시면서 이 석탄들 다 드시고요.
오.
그 다음에 그 뭐야, 계단식으로 만들면서 오세요. 이거 철이다. 철 바로 나왔어요.
어디?
와, 우리 이진님 행운 뭔데 이거.
철이 어딨어요?
바로 앞에 있잖아요. 바로 앞에.
어디요?
님 앞에. <laughs> 아니, 바로 앞에 여기 있잖아요.
철이 어딨어요?
눈앞에.
요거예요?
그거 철이에요, 철. 자, 저 철 주세요, 철.
그리고
제가 뒤에 재련할게요. 철 주시면은 다 달라요?
4달러.
<laughs>
4달러.
제 침이 4달러인데요? <laughs> 철 이거밖에 없어요?
네.
이진님, 저 한번 쳐다보세요.
네?
철이 진짜 없게 생겼네요. <laughs> 오, 많이 팠는데, 와.
아니요.
자, 철 괭이 줄게요. 저 보면서 아 해보세요.
아.
아, 막아버리기.
아이.
<laughs> 안녕.
저기요! 악마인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호이. 이걸로 바꿔서 한번 해봐, 이걸로.
아.
그럼 훨씬 잘 커질 거야, 이거.
오. 그런 것 같아요.
이거 그 철 모으면 바로바로 이거 모아야 돼요.
어?
왜요?
뭔데 여기? 이게 뭐지?
저도 보여줘요.
버섯 같은 게 있는데요? 저기 지금 저거 보여요? 버섯 같은 거 있지 않아 지금?
어, 뭐야, 뭐야, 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왜 안 놀래요 근데 이진은? 이거 뭐야? 이상하게 생겼는데? 처음 본 주민 아니에요?
제가 줄게요.
주민 같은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뭐 나왔어요?
어, 뭐야?
뭐 나왔어?
뭐 나왔냐고요?
네.
나온 게 없어요.
투구 쓰신 거 아니에요? 투구 언제 먹었어요?
제가 만든 거.
아, 그래요? <laughs> 난 또 <laughs> 바로 그냥 머리 죽여다가 바로 머리 꽂는 줄 알았네 여기다가. 여기 뭐 있나봐, 그치? 일단 거미 있다. 야, 드디어 이거 나온다, 몬스터. 일단 설치. 여기 뭐가 되게 많아요, 그렇죠?
거기도 철이다.
방패 준비! 방패 준비! 가서 싸울 준비. 방패! 톡! 밀어! 밀어, 밀어! 용암으로 밀어! 하나, 둘!
어딨어?
<laughs> 뒤에!
어, 뭐야, 뭐야?
아, 이진님 엉덩이에 이거 박혔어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이진님 용감하네.
정면 승부다.
<laughs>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네네네, 막아줄게, 막아줄게.
나 죽어, 나 죽어.
이게 이래서 방패가 중요한 거야. 이거 밀면 돼요, 그냥 이렇게 용암으로.
어.
호잇, 촉!
하나, 둘,
둘, 하나, <laughs> 둘.
둘.
칼 꺼내서, 빨리 칼 꺼내서 죽여!
누군가는 공격을 해야 되지 않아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막고 있을게요. 이게 바로, 그렇지! 이게 바로 협동 공격.
예.
야우.
어, 화살 온다. 화살, 화살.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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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이쪽에 엄청 많아. 이쪽에 엄청 많아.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뒤, 뒤, 뒤. 방패 들어주세요, 방패. 제가 아니, 아니, 아니. 방패 들고 올게요, 방패.
알았어, 알았어. 방패 들고 있어요.
제 앞을 막아주세요. 제 앞을, 제 앞을, 제 앞을. 제 앞을 막아주시고, 막아주시고, 막았어요?
네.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면서 밀어요. 합체! 톡착 칙! 톡착 칙! 둘이 싸운다.
합체!
<laughs> 아, 잠깐만.
어, 잠깐만요.
쟤네, 둘이 같이 죽었어요. 어떡해. <laughs> 뭐야. 저 죽어요. 이진님! 이진님, 지금.
어디 가요? 제가 쉐어님 바로 왔어요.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빨리, 빨리.
험난해 보이는 이지 쉐어 커플, 과연 다이아를 얻을 수 있을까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